안녕하세요. 아, 어제는 너무 꽝꽝거리고 다녀서 올릴 게 없어서 올리질 못했는데 오늘은 작년에 많이 보았던 자리를 찾아와 보았는데요. 여기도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쭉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자, 여기에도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에도, 그리고 자, 이렇게, 그리고 이거 아, 이렇게 경사진 곳, 아, 그 밑에도 보입니다. 이거 자, 여기에도 올라와 있고요. 자, 이곳에도 아, 이렇게 올라와 있고, 아, 작년보다는 나온 양이 좀 적긴 한데, 아, 그래도 보여주니 얼마나 감사한가요. 자, 여기에도 이렇게 보이고요. 아, 이제 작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도 보입니다. 요 위에도 이 녀석들 채취해 보고요. 그리고 요 옆면에 아, 또 보았던 곳이 있는데 그곳은 사람이 다닌 발자국이 지난번에 왔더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어떨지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자, 요 녀석도 더 채취하고 이동해 볼게요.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소리가 파놓은 굴인데요. 굴 안쪽으로 저 안에까지 능이가 꽉 차 있습니다. 이거 오소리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너무 웃겨서 이것도 따면 양이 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요 위쪽으로도 자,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올라왔습니다. 아우, 아우, 너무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한 이, 삼 일이 아쉽긴 하지만 먹는 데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들 채취하고 다시, 아, 이제는 하산길로 접어들어야겠습니다. 자, 채취하고 이동할게요. 자, 오소리 덕분에 이만큼, 이만큼 채취했습니다. 오소리 thank you. 자, 또 다른 자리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 자, 여기 새로 올라오는 아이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곳에, 자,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요 나무 밑에는 아직 더 자라야 될 아이 같고요. 어? 자, 아, 자, 어휴, 아, 자, 이곳에 아, 아주 상태 좋고 깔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자, 아, 아, 자, 아주 깨끗하게 올라온 아이들 보입니다. 아, 그리고 자, 이곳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녀석들 채취해보고 다시, 아, 다시 이동을 해야 되나 하산을 해야 되나 배낭이 많이 무겁습니다. 자, 아무튼 채취해볼게요. 자, 작년에 많이 보았던 자리로 이동하던 중에 새로운 자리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이고, 자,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아, 여기에도 이렇게 한 덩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아, 자, 아, 이 아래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한 군데 소담스럽게 모여있는 녀석들은 보질 못했지만 여기저기에 그래도 나와 있는 녀석들이 반갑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옆에, 자, 여기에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 이 나무 뒤에도 이렇게, 아, 그리고 아, 와, 이 녀석도 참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 덩이가 보이고요. 아, 그리고 저 아래쪽으로, 어, 이야, 자, 아, 이렇게 잘 자란 아이가 보입니다. 아, 이 녀석들은, 아, 나온 지가 좀 되었는지 망가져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큰 능이 딸 때는 손 함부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아, 엊그제 저랑 같이 산행하던 지인이 손가락 넣었다가 어린 독사를 만나서 깜짝 놀라시는 걸 봤거든요. 그러니까 밑을 꼭 확인하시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따보고 이동하겠습니다. 자리 이동하던 중에 한 덩이 더 보았습니다. 올해는 산이 지금 많이 가문 상태라서 그런지 크게 자라지를 못하고, 아, 이미 이 정도 크기인데 다 자란 상태입니다. 요 녀석 데리고 이동해 볼게요. 지난번 어린아이들 보아두었던 자리 다시 찾아왔는데요. 아, 그래도 다른 님한테 들키지 않고 이 녀석들이 잘 버티고 있어 주었습니다. 자, 가물어서 그런지 확실히 사 일 만인가 왔는데 크게 자라지는 못하고요. 이렇게 밑에 썩어가는 아이도 보입니다. 자, 여기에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이 녀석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자, 아이고, 덥네요. 이른 시간인데도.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자, 아주 깨끗하게, 너무 깨끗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자, 아, 아, 뭔가 조금 아쉬운 건 역시나 바람이 많이 불고 한동안 그러더니 너무 가물어져서 자라지를 못했다는 게 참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요, 요 위로, 자, 이렇게 또 나무 속에서도 이렇게 한 자리에 정말 여기저기 제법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리고 어, 저 위에 거 볼만합니다. 아짜. 자, 이곳에도 자, 이렇게 예쁘죠? 예쁘게 잘 올라와줬어요. 그리고 이 옆으로도 이렇게 무더기가 크진 않아도 이렇게 계속 보여줍니다. 자, 자, 여기에도 이렇게, 자, 이제 작게 올라오는 아이도 보이긴 합니다. 자, 여기에도 이렇게 휴. 아. 자, 여기 요 녀석까지 채취하고, 그리고 이제 하산해서 어, 다음 산행지로 이동할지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만 채취해 볼게요. 중에 반가운 아이가 보여서 담아봅니다. 자, 이 녀석은 진삼이라고 해서 아, 밑에 잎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당뇨 쪽에 이로운 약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밑에 잎을 보면 참나물이랑 비슷한데 뜯어보면 향은 엄청 저한테는 안 좋더라고요. 네, 요거 진삼이라고 합니다. 어, 참나물은 하얀색 꽃을 피우는 데 반해서 요 녀석은 보라색으로 꽃을 핍니다. 자, 이렇게 한 군데 몇 개가 쭉 모여 있길래 아, 영상 한번 담아봅니다. 자, 요것은 진삼입니다. 진삼. 아, 초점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요. 자, 요거는 꽃이 지고 열매가 맺고 있습니다. 아, 예전에 산행하다가 많이 캐곤 했는데 이제는 그 개체수도 없고 해서 캐는 거는 하질 않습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자, 요 녀석은 당뇨에 이로운 진삼입니다.